아까 이거를 리뷰하면서 제가 몇 가지 빠뜨린 게 있어서 다시 영상을 이제 찍게 됐어요. 우선 그 블래스터의 가격은 원래 175불이에요. 근데 지금 150불로 할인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정도는 25불 차이인데 이제 한국 원화로 따졌을 때 한 3만원 정도 할인을 받을 수 있고, 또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이 블래스터가 패치 세 번째 패치였어요. 한마디로 세 번째 버전이었어요. 이게 자꾸 조금씩 이제 변경을 하고 계시는데 제작자분이 요번에 네 번째 패치로 나와요. 그래서 제가 물어보니 패치가 뭐가 달라진 거냐, 외관이 달라진 거냐, 내부 internal이 달라졌냐. 그러니까 GW26님이 하시는 말씀을 외관 아주 조금 미세하게 바뀌긴 했는데 큰 차이는 없고 본인이 인쇄하기 편하게 파일을 조금 수정했다. 그래서 기능상 문제는 큰 차이점을 못 볼 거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뭐 예전 패치 만들어 놓은 게 있어서 그거를 받을 수도 있으니까 예전 패치를 받더라도 큰 실망은 하시지 마시고요. 제가 아까 조금 너무 단점만 얘기한 것 같아요. 이제 뭐 처음에 왔을 때 잘못됐다느니 프린트 퀄리티가 안 좋다느니 그래서 그런 말을 드렸는데, 우선 말씀드리면은 실버 폭스 인더스트리나 FDL을 제외한 다른 모든 3D 프린트 블래스터 메이커들을 보면은 우선 대량 생산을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좀 빨리 이거 인쇄하는데 제가 이거 인쇄하는 데만도 지금 13시간이 걸렸어요. 요거 하나 인쇄하는데. 제가 이 탄창 인쇄하는데 6시간인가 7시간 정도 걸렸는데 벌써 이 두 개를 실패했잖아요. 그러면은 뭐 한 이틀, 3일 동안 인쇄를 한 거예요. 이거 탄창 하나를 위해서. 근데 제작자분들이라고 인쇄 실패를 안 하지 않느냐? 아니에요. 그분들도 똑같이 해요. 그래갖고 그러다 보면은 인쇄 퀄리티가 어쩔 수 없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근데 이거는 지금 175불짜리 블래스터예요. 제 칼리번이 400불이 넘는데 이 175불에 flywheel에 이런 정말 진짜 유일한 독보적인 디자인을 갖고 있는 블래스터인데 이 정도 퀄리티라면은 저는 솔직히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저는 진짜 이거 자체로도 만족스러운데 제가 원하는 색상이 따로 있어서, 그리고 저는 또 3D 프린터가 있으니까 그걸로 따로 뽑고 싶으니까 따로 뽑는 것 뿐이지 이 퀄리티가 마음에 안 들어. 여기 보면 나사 또 빠지고 있네. <laughs> 3D 프린터 퀄리티가 나빠갖고 못 쓴다 그런 정도는 절대 아니에요.
나사가 여기저기 많이 빠지네요. 예. <laughs> 장점을 얘기하려고 하는데 뭐 자꾸 이러다 보니까 그거는 어쩔 수 없는데, 하여튼 그리고 이 제작자분이 진짜 엄청 친절해요. 다른 제작자들은 피드백 진짜 안 해주고 뭐 물어보면은 답변 진짜 안 해줘요. 그냥 딱 물건 사기 전까지만 답변해주고 물건 사고 나면은 아니다, 우리는 완벽하게 출고를 했다. 뭐 너가 잘못했거나 아니면은 뭐 배송 중에 잘못이 됐다. 이런 식의 항상 정말 구매자 입장에서 정말 듣기 싫은 그런 답변들을 받아요. 심지어 제가 뭐 이런 거 잘 못 다루는 것도 아닌데, 근데 GW26님 같은 경우에는 정말 친절해요. 진짜 친절하고 착하니까 혹시라도 국내에서 구매할 의향이 있으면 지금 세일도 하고 있으니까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요번에 Coupe Edition이라고 새로운 색상을 내놓으셨어요. 진짜 예뻐요. 진짜 예쁘니까 제가 만약에 제가 살 때 Coupe Edition이 있었으면 Coupe Edition으로 사고 아마 새로 인쇄를 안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하여튼 제가 본 색상 중에 Coupe Edition이 제일 마음에 들었고, 아까 요거 탄피 개수에 대해서 제가 정정을 하자면은 여기 탄피 연장, 뭐야 이거 뭐라고 해요? 연장 아답터? 연장 아답터를 인쇄해서 놓으면은 아까 11발 12발 이렇게 말했던 것 같은데 찾아보니 최대 10발까지 인쇄가 가능하다고 해요. 아, 인쇄가 가능하대. 최대 10발까지 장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참고하시기 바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 탄피 36발 정도를 한 번에 인쇄하는데 20시간이 조금 더 걸렸어요. 그래서 뭐 잊어먹는 거는 걱정은 안 하는데 잊어먹고 다시 인쇄하는 게 조금 시간이 걸려서 짜증이 난다 이럴 수도 있고, 탄창에다가 이렇게 탄피를 삽입하는 게 생각보다 엄청 쉬워요. 우리 너프 탄창에다 삽입하는 것보다 어떻게 보면 더 쉽게 느껴져요. 왜냐면은 너프 탄창에 삽입할 때는 그 뭐야, 이 뭐라고 하지? 이 탄을 바로 삽입하기 때문에 탄이 살짝 뭐 찌그러지거나 구부러지거나 손상될까봐 걱정했는데, 이거는 탄피에 보호돼 있어갖고 그냥 이렇게 쉽게 쉽게 해요. 탄피 넣는 것도 재밌어요. 7발밖에 안 들어가서 또 탄 넣는데도 오래 걸리지도 않고 이렇게 여러 발 넣어갖고 쏘는데 재밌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넣는 소리랑 들어가는 느낌, 나오는 느낌 다 너무 좋아요. 제가 아까 단점을 너무 얘기해갖고 장점을 얘기를 못하고 마무리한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찍어봤고요.
정말 독보적인 blaster입니다. 제가 추천하고요. 만약에 나는 너프를 너무 좋아하고 이 폼 blaster가 정말 매니아다 라는 분은 이 셸링턴 FlyPoint 하나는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추천해 주시고요. 다른 분들한테도 많이 이렇게 홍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